황금조팝에 이어 소개해드릴 세 번째 나무는 홍조팝입니다. 같은 일본 왜성조팝 삼형제 중 하나이고요. 이 조팝은 꽃이 다른 놈들보다 굉장히 진한 색으로 피어 육, 칠월에 매력이 많은 나무입니다. 많은 가지에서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하기 때문에 꽤나 오랜 기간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유월 정도에 개화를 시작하고요. 돌틈 같은 곳에서도 충분히 잘 살아서 매력이 있고, 어, 마찬가지로 밀식으로 심어두면 풀을 이기기 때문에 정원 조성 시 유용한 나무입니다. 규격은 마찬가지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작업해 드릴 예정이고 거의 대부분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최소 수량은 이백 주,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소개해드릴 나무는 공조밥입니다. 규격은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지금 막 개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공조밥이 지금 서주조밥, 다른 이름으로 소주조밥 또는 겹공조밥이 반반 정도 섞여있는 상태인데, 사실 서주조밥은 겹꽃이 피어 훨씬 비싼 나무입니다. 하지만 작업할 때 번거로움을 덜고자 그냥 공조밥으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당연히 구분을 하긴 합니다만 작업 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하면 너무 더딥니다. 영상 말미에 일 미터 나무 보여드리면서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십 센티미터 이상, 한 주당 천칠백 원, 최소 수량 이백 주이고, 어, 나중에 보여드릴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의 경우 많은 수량은 없고 한 칠십 주에서 팔십여 주 남은 것 같습니다. 주당 이천오백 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두 나무가 각각 공조팝, 서주조팝인데, 공조팝의 경우 일단 잎색이 약간 녹색빛이고 잎 모양이 조금 더 크고 끝이 갈라지는 형태를 띱니다. 서주조팝의 경우 잎색이 약간 연두색 계열이고 잎이 가늘고 길쭉한 형태이며 다만 설유화보다는 조금 더 두껍습니다. 꽃도 보시면 이 서주조밥의 경우 다닥다닥 붙어있어 겹꽃으로 지금 개화하고 있기 때문에 꽃이 더 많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네, 저희는 택배 작업은 하고 있지 않으니 지금 판매하는 모든 나무는 구매를 원하시면 임실 쪽으로 화물차로 내방하시거나 화물용달 이용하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 일반 조밥 나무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현재 아쉽게 품절되어 가을쯤 납품 가능할 것 같고, 혹시나 오천 주 이상으로 대량으로 필요하시다면 제가 주변 농가의 나무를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